시작하시죠.
실력 한번 볼까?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사령관님, 상병 패러데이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. 아몬의 병력이 도시 전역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. 파편이 활성화되면 대재앙이 펼쳐질 겁니다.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. 저 파편들을 제거해 주십시오.
시간 증폭 가동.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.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부족해.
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준비해야 합니다.
무인기 활성화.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. 자, 간다. 아케르레이저 천둥기를 작동시켜보자고. 나쁜 녀석들은 프로토스인 모양이야.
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.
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.
가서 도와줘.
거긴 소환할 수 없습니다.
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. 잘 쓰라고.
사령관님 주위에서 공허의 파편 신호가 탐지됐습니다. 그걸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.
불쌍한 탐사정들이 위험.
끝내주는군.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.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업그레이드 완료.
가스나 더 채취하시지.
미라, 말 조심.
적이 은폐하고 있는 모양이야. 탐지기가 있어야겠어.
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.
연구 완료.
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.
<laughs>
연구 완료. 가서 연구의 결과를 보여주십시오.
이야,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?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. 불보듯 뻔하죠. 조금도 쉴 시간을 안 주는군요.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난 것 같습니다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오고 있다고, 친구.
훌륭합니다, 사령관님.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.
확인 완료. 목표가 쓰러졌습니다.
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요.
자, 끝났어.
긴장을 늦추지 마십시오, 사령관님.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났습니다. 시간이 없습니다.
거기엔 소환할 수 없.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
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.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.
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. 잘 쓰라고.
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. 잘하셨습니다.
매번 그렇지만 이번에도 좋았어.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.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 망할 해적놈들. 지금이 어떤 상황인데 노략질을. 개인적인 요청이긴 하지만 가능하다면 저들을 모조리 처치해 주십시오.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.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.
제 이야기이기도 하죠.
업그레이드 완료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.
연구 완료.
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
훌륭합니다. 목표로부터 어떤 활동 신호도 감지되지 않습니다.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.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.
그건 동력장악의 끝이야. 내 말 믿어.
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.
시간 증폭 활성화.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.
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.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. 이 기세를 계속 이어가야 합니다.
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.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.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. 저 해적들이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. 사령관님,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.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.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.
에너지가 없어.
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.
계속 파편을 소환하라지요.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.
잘했어. 목표가 산산조각 났구만.
거긴 소환할 수 없습니다. 거긴 소환할 수 없습니다. 거긴 소환할 수 없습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. 계속 힘내십시오.
어이, 부수는 거? 그건 쉽지. 어려운 건 뭔가 만드는 거야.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? 이예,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.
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.
오, 무서워라.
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.
우리 자기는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. 에너지가 없어.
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, 아몬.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.
쾌!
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.
우리 자기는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. 에너지가 없어.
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.
우리 자기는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. 에너지가 없어.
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.
잘하셨습니다.
우리 자기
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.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. 잘 들어라, 아몬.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.
네가 이겼어. 아, 네. 자기도 분발해야겠네.
이거 큰일 났군.